불안한 분들 잠시 주목해 주세요. 이유도 없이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죠. 가만히 있으면 이래도 되나? 싶고 뭐라도 해야 마음이 놓이는 그 순간들. 하루라도 루틴이 깨지면 불안했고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조급했죠. 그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는 감정이에요. 불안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어떤 신호예요. 지금 멈춰 있지 않니? 라고 묻는 신호. 그 질문이 들리면 한 박자 멈추고 나의 방향을 다시 본다는 건 어쩌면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방식일지도 몰라요. 누구나 그런 때가 있죠. 해야 할 걸 미루면 괜히 더 불안해지고 뭔가 완벽하지 않으면 세상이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어느 날 그 불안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불안은 사라지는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멈춰 있을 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물리학에도 이런 말이 있죠. 운동 중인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 한다. 저는 그 불안이 그 법칙과 닮았다고 생각해요. 정지된 나를 다시 밀어주는 작은 떨림처럼요. 불안이 있다는 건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아직 무언가를 바라고 시도하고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근데요, 저도 사실 그 불안을 진짜 많이 두려워했어요. 그게 무너짐일까 봐. 한동안은 애써 외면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엔 그 불안이 저를 다시 움직이게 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에너지에 휩쓸리고 어떤 사람은 그걸 방향으로 바꾸죠. 결국 불안은 움직이기 직전의 에너지예요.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멈춤이 될 수도 출발이 될 수도 있죠.
누군가는 불안을 통제 가능한 구조로 만들고, 누군가는 불안이 오면 잠시 멈춰 자신을 점검해요. 또 어떤 사람은 그걸 예술로 표현하고, 누군가는 새로운 이해로 넘어가는 다리로 삼죠. 결국 중요한 건 불안이 아니라 우리가 그 불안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인 것 같아요. 불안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어요. 하지만 그 불안이 꼭 우리를 무너뜨리진 않아요. 때로는 그 불안 덕분에 멈추고 생각하고 다시 나아가죠. 불안이 사라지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안이 있었기에 내가 여기까지 왔다. 어쩌면 지금도 우리 모두는 불안 속에서 조금씩 자신만의 방향을 찾아가고 있는 중일지도 몰라요. 이걸로 불안 시리즈는 마무리예요. 불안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지만 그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다시 살아보려는 신호가 되었죠. 오늘도 각자의 불안 속에서 자신만의 방향을 찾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이 한 문장을 남기고 싶어요. 이번 한 주도 모두 멋진 한 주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첫사랑 이야기로 돌아올게요.